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또 전화기 꺼져 있다. 내가 당장 쫓아가야 되겠어.
야야야, 김형준 참아.
말리지 마. 나 걔만 생각하면 이 마음이 진정이 안 돼, 진정이.
자,
혹시 뭐 다른 남자 있는 거 그런 거 아니겠지?
야야, 뭔 소리야 얘. 아니야, 뭐 설마.
아니, 누가 알겠어. 누가 있을지.
참아라. 마셔.
아이. 어?
뭐야.
야, 국주 전화 왔다. 여보세요?
아, 미안, 미안. 나 배터리 갈아 끼느라 전화했었네.
보고 디포.
나도.
아, 근데 우리 국주쭈 왜 이렇게 바쁘신 거야? 얼굴 보고 싶어 미치겠다. 힘들어 얼굴 보기도.
알았어. 나도 보고 싶어.
<clears throat> 너 혹시 뭐 다른 남자 만나고 그러는 거 아니지?
어, 아니야.
그럼 왜 그렇게 바쁜데?
아니, 그냥 나 믿고 기다려주면 안 될까?
아, 내가 어제 문자도 100번 몇 번씩 했는데 답도 안 하고. 너 혹시 나 싫은 거 아니지?
어, 무슨 말, 아니야.
아, 싫으면 싫다고 솔직하게 말해줘야 돼. 알았지?
알았어. 어, 나 친구였다. 나 이만 끊을게.
야, 뭐래? 야, 아, 뭐, 국주 그렇게 좋냐? 응?
어허, 아주 좋아 죽겠다. 아이, 진짜 다른 남자가 채갈까봐 두려워 죽겠어.
아,
나보다 멋진 남자 만날까 좀 겁나기도 하고.
야, 근데 국주 주변 괜찮은 남자 좀 많지?
뭐 약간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더 불안한 거라니까.
에휴, 그런 불안한 사랑 왜 하려는지 난 절대 이해 불가. 응?
야, 김려욱, 넌 사랑 아직 모른다 임마.
야, 알고 싶지도 않아. 그 머리 아픈 사랑 지겨워. 술이나 마셔.
마셔라.
에헤이. 오, 필승 코리아.
오, 필승 코리아.
헤헤. 오, 필승 코리아.
필승 코리아.
헤헤.
<laughs>
야, 김형준, 너 박자 때도 안 맞출래? 너 박치야 뭐야?
나 박지 맞아. 너나 제대로 맞춰 임마.
이게 자식이 자이 김형준.
내 박자 맞거든. 왜?
아, 너 국주 아니냐?
어디?
저기.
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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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저기 어떤 남자 뭐야?
<gasps>
뭐야? 야, 저 미소 봐라. 완전 행복해 보이네. 너랑 있을 때도 저런 미소 짓냐?
아니.
필승 코리아.
어? 오늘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둡지?
국주쭈, 사실대로 말해줘. 나 어제 너 봤어.
사극이야. 나를 어디서?
홍투더대 홍대 주차장 골목에서 다른 남자한테 기대 있는 거.
어.
둘이 무슨 사이야?
아, 그거 내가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잠깐 잠깐 기댄 거야.
너 행복해 보였는데.
아이, 그거는 어제 소고기를 내가 배 터지게 공짜로 먹었더니 행복해서 그런 거야, 정말.
진짜지?
그럼 오해하지 말아줘. 진짜 믿어주라. 어? 내가 그래도 너 <laughs> 에이 왜 그래? 너도 여자 많잖아.
아, 솔직히 나 여자 많이 만나고 헤어져도 봤지만 난 한꺼번에 많은 여자 아니야.
응.
뭐 양다리 이런 거 걸친 적 없다 뭐.
알았어, 알았어. 우리 형준이 어제 그것 때문에 이렇게 얼굴이 어두웠던 거야?
<laughs>
그럼 나 보자마자 와서 누구냐 물어보지 그랬어.
아니면 됐지 뭐. <laughs>
<laughs> 사실 형준아, 너 전화 몇 번 안 받은 거 말이야. 조금 두려웠어. 이 행복이 깨질까 봐도 그렇고 가짜일까 봐.
왜 그런 생각을 해?
사실은 말이야, 나 네가 첫사랑이거든. 그래서 사랑해도 서툴고.
아, 우리 국주쭈 그랬구나.
어머, 마냥 네가 날 여자로 사랑하지 않아도 난 괜찮아. 그냥 네 옆에만 있게 해줘, 항상.
국주쭈 이리 와, 안아줄게.
응? 진짜 안아줘야 돼. 빨리 와요.
아.
<laughs>